타겟 치기, 미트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 바로 돌려지르고 그 상태 허리가 나간 상태에서 잡아 당겨 오면서 상대방이 빠지는 거 보고 돌려차기로. 이해됐습니까? 네. 자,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다 같이 따라합니다. 반대 바로 돌려 당겨 오면서 다시 돌려차기. 자, 구력 맞춰서 세 개만 해볼게요. 겨루기 준비. 주먹 올리고. 자, 하나, 둘, 셋. 자, 각자 각자 세 개 칠게요. 자, 준비. 각자 시작. 자, 차렷. 아, 경례. 반대 바로 돌려질어서 이걸 당겨오면서 돌려차기 찼는데 이번에는 돌려지기 상태에서 상대방이 똑같이 빠졌어. 빠졌을 때 그대로 뒤차기로 따라갑니다. 알겠습니까? 예. 다시 한번 따라하세요. 다 같이. 참, 친, 치는 친구들. 반대 바로 돌려 그대로 돌아서 뒤차기. 자, 구력 맞춰서 세 개 쳐볼게요. 겨루기 준비. 자, 하나. 상대방이 들어오는 것을 받아치기로 빵 쳤어. 치고 나서 그대로 앞발을 이용해서 몸통을 빵 때리고 나서 상대방이 빠지는 것을 보고 반대발로 땅땅 따라갔어. 따라가면서 상대방이 한 번 더 빠지면 그대로 빠른 발로 빵. 이해됐습니까? 자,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받아치기 땅, 빵, 바로 질러. 그 허리를 이용해서 왼발로 앞발 받아차 빵. 상대방 따라가면서 반대발로 질러 땅. 상대방 한 번 더 물러주는 거 따라가면서 빠른 발 빵. 자, 요거 세 개 쳐보겠습니다. 자, 겨루기 준비. 자, 하나, 둘. 그걸 좀 빠르게 따라가야지, 빠르게. 자, 지금부터 실전 겨루기 전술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번 전술. 상대방이 얼굴 반대지르기 질렀을 때 올려막기 혹은 바깥 막기 혹은 바통손 막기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상대방의 키와 길이와 이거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죠? 자, 먼저 두 가지 갖고 한번 해볼게요. 두 가지 갖고. 첫 번째는 올려맞고 몸통 주먹으로. 자, 두 번째는 나올 때 바탕손으로 치면서 사이드로 빠지면서 돌려차기. 요 두 가지 갖고 자기가 선택해서 다섯 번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자세 잡고 겨루 준비. 아, 시작. 상대방이 반대 바로 질렀을 때 양손 얼굴 맞고, 그 다음 다시 반대 돌려 질를 때 비틀고 숙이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예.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하나까지. 알겠습니까? 예. 자, 각자 다섯 번씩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비틀고 숙이기 한 다음에 여기서 돌려 지르면 바깥 맞기. 다시 한번 이렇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바깥 바로 지르면 얼굴 맞기. 이해됐습니까? 예. 다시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까지. 이해됐습니까? 예. 자, 각자 다섯 개씩 시작. 바로 지르기까지 질렀어. 바로 여기까지 질렀어. 하나, 바로 질렀어. 자, 이렇게 질르면 상대방이 어디가 비어있죠? 몸통이 비어있어서 뭐 밀어찰 수도 있고 뭐 돌려찰 수도 있고. 근데 우리가 오늘 연습할 거는 나래차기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까? 예. 마지막 돌려 바로 지르고 나서 나래차기 빵빵 방어까지. 알겠습니까? 예. 자, 다시 한번 나래차기를 찰 때 너희가 변형이 들어갈 수 있어. 막으면 땅, 땅 이런 식으로 막으면 변형으로 나래차고 앞 밀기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요거까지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까? 예. 자, 시작. 공격을 반대바로 지르면 상대방이 물러서 디등주먹을 치는 거야. 하나, 둘, 디등주먹 바깥 맞기로. 이해됐습니까? 예. 바깥 맞기도 있고, 있고, 그지? 여기서 요거 아니면 숙이기로 가볼 거야. 하나, 둘, 숙이기. 요거까지 다시 가볼 거야. 다시요. 자, 하나, 둘, 숙이기. 이 두 가지 이해됐습니까? 예. 내가 막아도 되고 숙여서 피해도 되고 이 두 가지로 해볼게요. 알겠습니까? 예. 자, 다섯 개 준비. 예. 시작.
오늘 마지막으로 실전 스텝 겨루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몸통 보호 장비를 다 찼기 때문에 정확하게 타격해 줄 수 있도록 하고, 얼굴 보호대는 차지 않았기 때문에 끊어서 쳐줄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습니까? 예! 마주보고 차렷 경례 겨루기 준비 시작! 주먹 올리고 주먹 올리고 또 연결! 자, 그만! 겨루기 준비. 아, 시작! 아, 시작! 그만!